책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어, 오늘 소개드릴 책은 어, 마윈의 내부 담화란 책입니다. 어, 요 책인데요. 네, 마윈 얼굴이 이렇게 있죠. 어, 마윈의 내부 담화라고 해서 어, 마윈이 나오는 이야기고, 그리고 내부 담화라는 건 어, 이 저자를 보시면 알리바바 그룹이 저자예요. 그러니까 이 책은 사실 어, 누군가가 어떠한 맥락에 의해 주제를 갖고 쓰여졌다기보다는 이 마윈이 했던 이 회사 내에서, 이 마윈 알리바바 그룹 내에서 했던 마윈의 연설의 모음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모음집이기 때문에 회사 내부에서 한 연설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목도 이렇게 나와 있죠. 마윈의 연설 뭐 이렇게 하기엔 조금 없어 보이는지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고, 어쨌든 내부, 내부적으로 담화, 뭔가 얘기를 했다. 그게 연설이죠. 예, 회사 내부 <laughs> 마윈의 그냥 어, 사내 연설 정도로 보시면 되는 책인데, 이 책을 제가 읽게 된 이유는 어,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추천 도서이기도 했지만, 또 보면 어, 마윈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잖아요. 마윈에 대해 많이 아십니까? 마윈? 그래서 마윈, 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마윈에 대해서 그냥 알리바바를 만든 사람이다. 굉장히 뭔가 훌륭한 중국인이다 정도의 <laughs> 누구나 다 아는 수준의 정도의 지식밖에 없는 상태에서 이 책을 봤는데, 어, 책 자체는 사실 끝까지 읽기가 좀 저는 힘들긴 했어요. 왜냐면 어, 아무래도 이 회사 내부적으로 한 연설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그런 이야기라기보다는 어, 이 알리바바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 팍팍 꽂히는 그 내용들이 많아서 어, 그런 것들이 쭉 반복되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천구백 년대 후반에서 이천팔 년 그 사이에 연설들이 집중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한 사람이 했던 또 얘, 얘기인데 장소만 달라졌던 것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기들이 좀 비슷해요. 어, 어디에 가서 이 얘기 해주고 저기에 가서 저기 저 얘기 해주고 하는데 그 내용이 좀 달라지는, 완전히 달라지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이 그대로 얘기가 나오잖아요. 사실 여기에 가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저기에 가서 똑같은 얘기를 하고 해서 비슷한 얘기의 반복이긴 하나, 어, 그 마윈의 연설, 이 책의 두 가지 장점이 뭐였냐면, 하나는 그 위대하다는 마윈을 접하기는 힘들지만 그가 가진 가치관이나 생각을 이렇게 내부 연설을 통해서라도 이제 들어볼 수 있다는 점이 일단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사내 연설이긴 하나, 어, 그게 그 연설 안에 정말 디테일하게 그 마윈의 회사인 알리바바를 다니는 사람들이 어, 잘 들릴 만한 이야기들이지만 그 안에서도 일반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뭔가 중요한 가치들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서 아, 마윈은 이렇게 생각했고 이런 것들이 되게 배울만 하겠구나라는 걸 분명히 느끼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되게 어, 공감하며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살짝 보시면서 어, 이 책이 좀 괜찮아 보이지만 한번 읽어보시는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예. 네, 그러면 마윈이 과연 어떤 말을 했나 한번 보시죠. 스타리치 북스라는 곳에서 나온 책입니다. 여기 보시겠습니다. 나는 예나 지금이나 컴맹에 가깝습니다. 컴퓨터로 하는 일이라고는 단순히 인터넷에 접속하거나 이메일을 보내는 정도죠. 기술 전문가들은 언제나 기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나는 기술을 모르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기술이란 그것을 잘 모르는 사람을 위한 서비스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는 나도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기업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물론 나 같은 문외한이 전문가들의 리더가 되려면 무엇보다 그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기술 전문가들과 논쟁을 벌이기는커녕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전부 이해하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어, 알리바바를 세운 마윈이 저는 어떤 사람인지 사실 모르고 읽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전자상거래 기업이 어찌 보면 아이티적인 인터넷을 활용하니까 그런 부분이 약간 속성이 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컴맹이라고 말할 정도로 아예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정말 어, 모르는 것이 정말 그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아, 어찌 보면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내가 이렇게 그룹의 리더지만 정말 소비자의 눈을 가지고 우리의 기술을 평가하고 분석하고 어, 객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래서 더 중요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도 그 내가 사업하고 있는 기술에 대해 모를지라도 오히려 더 그게 강점이 될 수 있다는 점, 그걸 좀 잘 배울 수가 있던 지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보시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식견을 넓히, 넓힐 수 있을까요? 나는 일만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차라리 일만 리를 걸어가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많이 보고 여러 고수와 교류하십시오. 그러면 곧 자신이 그들보다 얼마나 뒤져 있는지 알게 되고 시야도 확 트일 것입니다. 한 지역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고 해서 만족하지 마십시오. 밖에 나가보면 실상 자신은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클린턴과 조찬을 했을 때 놀랍게도 그는 중국의 각 부서 장관의 이름을 줄줄이 말하더군요. 또 중동 지역 장관 몇 명의 이름도 어렵지 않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훌륭한 점이죠. 우리도 그처럼 해야 됩니다. 더욱 쉬지 않고 걷고 뛰어서 눈으로 직접 보고 새겨서 식견을 넓혀야 합니다. 어, 마윈의 철학을 알 수 있죠. 마윈은 시, 식견을 넓히는데 책, 책을 읽는 것보다 차라리 걸어가는 게 낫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라기보다는 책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 직접 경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시간이 있다면 진짜 내가 경험을 할 수 있는 직접 경험을 만들어봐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여러 고수와 교류를 해라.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어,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과 많이 만나서 교류를 해라는 얘기도 해주고 있고, 밖에 나가보면 정말 다, 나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자기 인식, 자기 인식, 메타 인식이 정말 뛰어나야지만 어, 내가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실게요. 기업은 단체 정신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내게 마윈, 당신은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회사를 잘 꾸려왔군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 나는 알리바바를 대표해서 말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냥 말만 할 뿐입니다. 내가 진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알리바바를 이끄는 조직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우리 회사의 최고 임원 네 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네 명에 대한 소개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어, 중국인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어, 그런 조직이 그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의 나라였죠. 유비, 관우, 장비, 제갈량, 조장룡 요 다섯 명에 대한 인물이 있는 조직이 대단한 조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얘기를 해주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대단한 건 바로 삼장법사 일행인 것 같다. 자기가 생각할 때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예, 이 단계에서 여기 보실게요. 조직의 리더인 삼장법사는 불경을 구해야 한다는 것 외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바보라 이거죠. 특별한 매력이나 능력도 없습니다. 손오공은 무공이 뛰어나고 본성이 착합니다. 유일하게 아쉬운 점이라면 욱하는 성질이죠. 아시다시피 직장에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저팔계는 비록 교활한 면이 있지만 그가 없으면 즐거운 일이 없을 겁니다. 사오정은 어떤가요? 인정, 가치관 같은 거는 도통 관심이 없고 자기 얘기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합니다. 나는 이렇게 많은 일을 했어. 삼십 분만 완성하고 바로 들어가서 잘 거야. 언제나 이런 식입니다. 이런 사람은 직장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딘가 조금씩 부족한 점이 있지만, 여기가 포인트죠. 어딘가 조금씩 부족한 점이 있지만 이 넷은 천신만고 끝에 결국 불경을 얻습니다. 나는 이러한 조직이야말로 최고며 이런 조직을 갖춘 기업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리바바에는 엘리트 조직이 필요 없습니다. 엘리트들을 한 곳에 모아놓으면 분명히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우리는 모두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함께 모여 평범하지 않은 일을 해내는 것, 이것이 바로 단체 정신입니다. 알리바바의 마윈이 생각하는 중요한 지점, 가치관의 포인트 중에 하나는 조직, 단체 정신인데, 이 단체 정신은 누군가 한 명이 특출나서 뛰어나게 무언가를 해서 그 엘리트에 의지해서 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동일한 가치관을 갖고 그 가치관이 올바르게 한 목적을 이루어서 같이 쭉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그런 정신이 제일 중요하고 그것이 곧 알리바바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요 부분은 이제 마윈이 어, 정말 다른 사람에 비해 뛰어난 점이 특출나게 보이는 게 하나가 있는 것이 바로 영어인데, 어, 마윈은 실제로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중국인에 속한다고 해요. 실제로 영어를 많이 공부했고 회화도 많이 했고 아무튼 영어에 대해서는 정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과연 왜 마윈이 그렇게 되었는가에 대한 얘기를 자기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 보실게요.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는 대학 시절 영문학 교수님께 무척 감사하고 있습니다. 영문학을 전공했어요. 나는 십 대 때부터 외국인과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날씨와 관계없이 매일 시우 호숫가에 가서 외국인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가이드가 되어서 시우를 거닐며 회화 연습을 했습니다. 그렇게 팔 년을 계속했죠. 덕분에 나의 영어 발음이 매우 좋아졌답니다. 적어도 농촌에서 올라온 대학 동기들보다는 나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발음 시험에서 오십구 점이라는 처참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농촌에서 온 동기는 팔십구 점을 받았는데 말이죠. 당시 영어 실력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었던 나는 곧장 교수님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제 발음은 매우 정확한 편입니다. 어째서 오십구 점을 주셨죠? 너무 불공평합니다. 그러자 교수님은 지금 한번 읽어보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책의 한 단락을 읽었고 그는 어, 정말 잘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나는 아, 이제 됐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정하게도 그래도 오십구 점이야. 내년에 재시험을 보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 교수님은 그러니까 마윈의 실력이 정말 뛰어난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실력이 뛰어나다는 점을 마윈은 어, 뭔가 이렇게 어, 되게 자신의 실력을 좀 숨기고 좀 이렇게 어, 낮추고 좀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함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겸, 겸손함이 없어서 오십구 점을 줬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마윈은 어, 여기 보시면 매일 시우 호숫가에 이제 외국인이 많이 돌아다니는 지역이었나 본데 여기에 외국인과 영어를 일부러 가서 공부를 많이 했대요. 외국인과 말을 많이 섞은 거죠. 어, 앞으로의 세계에서는 영어가 중요할 것이기 때문에 영어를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수도 있고 영어를 공부하다 보니 영어에 빠져들어서 아, 나는 영어가 너무 좋아. 외국인과 만나서 얘기를 해봐야지라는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고 아무튼 두 가지 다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마윈은 이렇게 어릴 때부터 영어를 공부하며 외국인과 이야기를 일부러 자기가 어, 시간 투자를 해가며 도전해가며 배웠던 것이 이 마윈의 어찌 보면 가장 큰 자산일 수가 있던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씨이오로 알리바바 그룹을 이끌고 하는 여러 측면에서는 영어가 어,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고 어, 그건 어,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어찌됐든 이 세계적인 그룹으로 마윈을 이끄, 마윈이 어, 알리바바를 이끄는 데에는 어, 씨이오가 영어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한 skillful한 포인트가 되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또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마윈이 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 부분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여러분보다 뛰어난 사람이 너무 많아요. 기술이 뛰어날 뿐 아니라 전략적으로도 우수한 사람, 하고자 하는 의욕이 강한 사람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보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죠. 그러므로 일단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해야 확, 할지 확실히 알고 있다면 직접 펜을 들고 한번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후에 포기하는 법.
중요한 시기에 미련 없이 물러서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진짜 중요한 것은 과연 누가 과감하게 시도하는가입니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들을 많이 얘기해주고 있죠. 세상에는 정말 뛰어난 사람이 많다. 그러니까 겸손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한 가지 포인트는 어, 꿈을 이루고 싶다면 포기해야 되는 것들을 먼저 어, 생각을 해보고 진짜 포기할 수 있, 어, 내가 무언가를 얻고자 한다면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정리를 해봐야 된다는 중요한 지점을 얘기해주고 있고, 위기가 닥쳤을 때 사람들은 말은 많지만 진짜 누군가 중요한 건 과연 도전하느냐라는 것인데, 것인데 그, 그 부분에 대한 얘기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어, 마윈의 리더의 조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실게요. 나는 리더의 통찰력, 포용력, 실력, 다시 통찰력, 포용력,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 생각은 변함없습니다. 리더의 눈과 마음은 항상 열려 있어야 됩니다. 통찰력에 대한 부분이죠. 우리는 지금 경쟁자들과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누가 더 멀리 보는지, 누가 더 높이 보는지에 따라 승패가 결정됩니다. 다 같이 힘들 때 멀리 보는 사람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리더의 포용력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 부분이죠. 기업이 발전하려면 다양한 사람이 필요한데 능력이 월등한 사람은 종종 기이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리더의 마음은 천군만마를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크고 넓어야 합니다. 리더가 직원들과 함께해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고 그 누구보다 탁월한 실력을 발휘하는 것이야말로 기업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나는 직원들과 전자상거래에 대한 얘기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매일 사용하며 무척 잘 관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타오바오와 즈푸바오의 모든 기능을 이해한다고 말한다면 나는 슈퍼맨이 아니라 사기꾼에 가깝습니다. 타오바오는 어, 알리바바 그룹이 이제 알리바바 비투비가 있고, 비투비는 이제 어, 실제로 전자상거래, 그러니까 물건을 파시는 그런 작은 중소 셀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비투비 사이트를 말하고 있고, 또 이베이가 운영하는 그런 비투씨의 채널처럼 타오바오라고 해서 어, customer를 사, 상대로 하는 이런 사이트를 만들어서 굉장히 많이 커졌죠. 그리고 즈푸바오는 어, 알리페이를 말하는 겁니다. 지불 시스템. 그래서 어, 이렇게 알리바바 그룹의 제일 큰 세 가지가 바로 어, 알리바바 비투비, 그리고 타오바오, 그리고 알리페이로 대변되는 지푸바오, 이렇게 세 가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어, 리더의 세 가지 조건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죠. 리더는 멀리 볼 수 있어야 되고 높이 볼 수 있어야 돼. 씨이오이기 때문에 어, 조직을 이끄는 사람이기 때문에 통찰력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포용력은 어, 우리의 조직은 어, 양식장이 아닌 동물원이기 때문에 양식장이 이제 같은 종류의 동물, 생물들이 같이 있는 거고, 동물원은 이제 여러 종류의 뭐 기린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뱀도 있고 사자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사람들이 어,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모든 많은 사람들, 다양한, 어, 잘 기호를 갖고 있고 다양한 성격의 개성의 사람들을 다 품어줄 수 있는 큰 그릇이 있어야 된다. 포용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력이 있어야 된다. 리더 자체에 본인의 실력이 있어야지, 당연한 얘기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리더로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죠. 네, 이 부분은 이제 마윈의 어릴 적 이야기가 좀 보이는 부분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재밌거든요. 나는 이제껏 머리가 뛰어나게 좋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이천칠 년에 알리바바를 상장하자 나를 영웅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난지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주가가 치솟더군요. 어, 이쪽 보실게요. 나는 학교 다닐 때 성적이 좋았던 적이 없었습니다. 어, 성적이 좋았던 적이 없었대요. 그죠? 중학교에서도 성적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쪽 보실게요. 어, 지리 수업이었는데 선생님께서 시우 호숫가에 가서 외국인을 많이 만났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지도를 보면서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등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나는 이 이야기를 듣고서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우와, 외국인과 영어로 이야기하다니. 이때부터 나는 영어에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시우에 나갔죠. 대단하죠. 날씨가 아무리 궂어도 항상 소-, 호숫가에 가서 영어 회화 연습을 할 수 있는 외국인을 찾았습니다. 매일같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시우 무료 가이드를 해주며 영어로 이야기했습니다. 구 년 동안 만난 외국인이 아마 수천 명은 될 겁니다. 어찌나 많이 돌아다녔는지 자전거 바퀴가 닳아 못하게 될 정도였죠. 어, 어린 마윈이 어, 시우에 가면 외국인을 만날 수 있다는 선생님의 정보를 듣고 구 년 동안 매일같이 가서 외국인과 소통을 하면서 영어를 익혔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정말 감동적이고 놀랍지 않습니까? 어, 외국인을 보통 만나면 외국에 유학을 보낸다든지 뭔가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뭔가를 돈을 써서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데, 어린 마윈, 가난했던 마윈은 어, 영어가 재밌는데 외국인을 만나올 수 있는 거 방법을 몰랐는데 그 방법을 하나 들었죠. 시우 호숫가에 가면 외국인이 있더라. 그래서 그걸 <laughs> 듣고서 실제로 갔던 외국인이 있었고 외국인과 말을 섞는 그 행위를 구 년 동안 계속했다는 거죠. 구 년, 한 가지 일을 구 년 동안 한 겁니다. 와, 진짜 이런 면에서 비범한 걸 알 수 있죠. 진짜 미치도록 한 거죠. 사실 이렇게 쉽게 적어놨고 쉽게 얘기를 했지만 이런 것들은 정말 위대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사소한 걸 이렇게 꾸준히 오래 하는 일은 어찌 보면 결과적으로 나중에 보면 정말 위대한 일이 될 수가 있고 정말 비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의 비범함이 보일 수, 있, 보, 마윈의 비범함이 보이는 부분이죠. 네, 여기 한번 보실게요. 어, 또 재밌는 부분이 나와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알리바바 비투비를 상장한다고 발표한 다음날 오후 나는 알리바바의 운엔천들과 만났습니다. 운엔천이라는 거는 오 년차를 말합니다. 알리바바에 다닌 지 오 년차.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알리바바에 이제 충성심이 있고 알리바바에서 이제 오 년 정도 다녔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어, 관리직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이를, 이들 대부분은 이미 재산이 백만, 천만 위안이 넘습니다. 굉장한 부자가 된 거죠. 오 년 동안 알리바바가 엄청 커지는 동안 같이, 어, 부가 늘어난 걸로 보, 봐야겠죠. 하지만 나는 그들에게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뭐 또 뭐 그리 대단한 것도 아니니 나는 알리바바의 운엔천이라는 생각을 버리라고 했어요. 너 돈 많이 벌고 알리바바 이제 오 년 차고 알리바바의 상급 간부다. 너 그렇지만 대단하게 생각하지 마 라고 한 얘기를 했다는 거죠. 사실 그렇습니다. 창업 초기에 직원을 뽑을 때 절름거리지만 않으면 전부 채용, 채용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신입사원은 그때에 비하면 훨씬 똑똑하고 능력 있고 근면성실합니다. 그리고 운엔천들이 지금까지 우리 회사에 남아있는 것은 그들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달리 갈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팩폭을 하고 있죠. 머리 좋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모두 진작 다른 회사에 스카우트되어 갔습니다. 부르는 데가 없는 사람들만 회사에 남은 것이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바보 같은 사람들만 성공했습니다. 다른 회사로 스카우트되거나 직접 창업한 사람 중에 성공한 사람은 지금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경쟁업체에 갔다가 다시 알리바바로 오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다고 해도 나는 절대 그를 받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내가 이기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는 우리가 가장 힘들 때 경쟁업체로 가서 우리에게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우리의 승리죠. 이를 보고서 미안하다면 이제 다시 돌아오고 싶다니요. 다른 사람이 용서해줘도 스스로 용서하면 안 됩니다. 애초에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말았어야죠. 어, 이 부분에서 진짜 사내 연설인 걸 알 수 있죠. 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죠. 운인천들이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 그러니까 알리바바에 어, 우, 우직하게 좀 오래 일을 하면 너희들도 운인천처럼 어, 잘 살 수 있다는 얘기를 암묵적으로 이제 비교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고, 또 하나는 어, 멍청하지 않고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결국 알리바바를 저버리고 다른 데 가거나 창업을 했지만 성공한 건 찾아볼 수 없고, 경쟁업체에 혹시 가다가 재취업은 절대 안 된다. 알리바바를 떠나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이게 <laughs> 정말 사내 연설이고 직원들을 위한 교육용 연설인 부분이 있구나라는 거를 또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이 부분은 이제 마윈의 확신, 자기 확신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팔 년 전에 창업할 때 사람들은 알리바바가 절대 성공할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에게 허황된 꿈을 꾼다면서 욕을 해댔죠. 하지만 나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은 비즈니스 모델이라면 오히려 나에게 돌아올 기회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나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 기회를 잡으려고 할 테니까요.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이 하는 일에 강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팔 년 전에 서방 사람들이 내게 가장 많이 한 질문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중국에는 신용카드도 없고 지불 방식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심지어 컴퓨터도 없는데 전자상, 전자상거래 할 수 있습니까? 사실 나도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하지? 직원들은 많아졌는데 이러다가 그냥 한순간에 망하는 거 아니야 생각하며 답답했습니다. 그는, 그때 나는 자신을 사나운 호랑이 등에 올라탄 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어찌어찌해서 호랑이 등에 올라탔는데 내리지도 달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애초에 중국 땅에 없는 것을 내가 전부 만들 수도 없었고요. 고민하던 나는 환경이 완비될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부가 다 해주기를 기다렸다가 무슨 사업을 하겠습니까? 기다리는 시간에 먼저 나서서 하는 것이 낫죠. 그래서 만든 게 어, 타오바오와 알리페이죠. 예. 그래서 예, 여기 보시면 자기 확신이 진짜 대단한 사람이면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중국에서는 아직 어렵다고 많이 얘기를 했지만 자기에 대한 강한 확신이 이런 비즈니스를 어, 추진, 추진하게 됐던 그런 강한 그런 동력이 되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알 수가 있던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직장인의 자세에 대한 마윈의 생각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업 초기에 우리 직원들은 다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카우트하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었고 달리 갈 곳도 없었죠. 그러니 그저 알리바바 안에서 묵묵히 일할 수밖에요. 그러다가 고개를 들고 보니 뜻밖에도 이렇게 성공을 했지 뭡니까? 그러니 바보같이 그냥 묵묵히 일하는 것이 훨씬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잘났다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사업 초기 알리바바에 들어온 사람들은 정말 평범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어, 나는 길을 걷는데 문제가 없고 너무 불량하지만 않으면 전부 받아들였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들어왔다가도 금방 나갔어요. 어, 비슷하죠. 앞에 <laughs> 어, 말씀드렸던 부분과 똑같은 얘기를 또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같은 사람, 그러니까 마윈이 했던 연설이기 때문에 어, 비슷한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좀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어, 얘기가 나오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책을 어, 끝까지 보시기가 좀 힘든 면도 있어요. 왜냐면 사실 읽다 보면 이거 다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라고 어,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어, 다른 그 알아둬야 될 점은 그런 와중에서도 마윈의 어떤 한 포인트들이 정말 영감을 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읽어봐야 되는 그런 측면도 또 있고요. 역으로 봤을 때. 또 한번 여기 보실게요. 어, 그래서 꿈을 꿈, 꿈꾸는 것보다 꿈을 끝까지 쫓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인터넷 전, 분야의 전문가가 많아졌지만 구십오 년, 구십육 년에는 거의 없었어요. 여기 그, 그 다음에 여기 보실게요. 나는 동료들에게 사람이란 모름지기 자신의 머리와 안목에 투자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고 자주 말합니다. 매번 가는 곳이 샤오산이나 위항뿐이라면 세계와 미래에 관해 고객들과 무슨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도쿄에도 가보고 뉴욕에도 가보고 전 세계를 다녀보면 여러분의 안목이 높아질 것입니다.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을 아끼지 마세요. 그래야만 비로소 여러분에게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여러 것들이 나오고 있죠. 나 잘났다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면서 이직하고 계속해서 철새처럼 옮겨다니면 오히려 이, 이도저도 안 될 수 있다. 무언가 하나를 꾸준히 오래 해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꿈을 계속 꾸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나 자신에게 투자해서 직접 경험을 뭐 여행도 많이 해보고 다른 사람을 많이 만나서 나와 다른 나보다 더 고수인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마윈이 얘기하는 그 지속 가능한 부분, 꾸준히 해야 되는 게 왜 중요한가에 대한 얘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여러분이 잡지의 표지 모델이 된다면 스스로 매우 성공했다는 생각이 들겠죠. 하지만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성공은 일시적인 것이고 그 뒤에는 어마어마한 대가가 숨어 있습니다. 반대로 실패는 오래 갈 수도 짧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기회가 옵니다. 기업을 경영하는 것은 매우 단순한 일입니다. 강한 의지만 있으면 되니까요. 즉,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고 싶거나 어떤 것을 바꾸고 싶다면 끝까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길을 한참 걸었는데 정말 바라던 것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절망적이겠죠. 팔 년 전 흑자로 돌아섰을 때 이 문제를 고민했습니다. 나도 알리바바가 게임 산업에 투자하면 분명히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게임은 중국을 바꿀 수 없으니 내가 원하는 바는 아니었습니다. 게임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리고 충분히 거기에 투-, 투자해서 뭔가를 해볼 만한 자본이나, 어, 조직도 구-, 그, 만들어져 있었지만, 어, 게임 자체는 내가 원하는 가치관과 맞지 않았기 때문에 게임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선택한 것은 바로 전자상거래 비즈니스고, 그 전자상거래 비즈니스를 꾸준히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현재에 이르게 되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꾸준히 여기 얘기했던 것처럼 무언가 내가 갑자기 그 자고 일어나서 잡지 표지 모델이 된 것처럼 했을 때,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성공했다고 느낌이 들었을 때도 자만하지 말고 내가 하는 일을 꾸준히 계속해서 걸어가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갑자기 바꾸고 싶더라도, 어, 내가 원래 하던 일과, 그러니까 원래 하던 그런 가치관에 맞지 않으면 그거를 이제 보지 말고 내가 가치관에 맞는 하고 있던 일을 꾸준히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그래야 성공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죠. 예, 요 정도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윈에 대한 철학이, 어, 회사를 운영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조금, 어, 그 이해가 되셨나요? 저도 이 책을 보면서 마윈에 대해서 되게 좀, 마윈이 사실 마윈을 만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제가 마윈을 만나기는 사실 굉장히 거의 어려운 일이고, 마윈과 점심 식사를 하듯이 마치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직접 내가 알리바바의 직원은 아니지만 알리바바 직원들한테 해줬던 그런 진심이 담긴 얘기들을 들을 수 있어서, 어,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윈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고, 그 마윈에 대한 다큐멘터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것도 한번 그 빠른 시간에 좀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도움이 되시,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